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아모스서 삼 장에서 사 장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삼 장 사 장의 말씀입니다. 본문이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전체를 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삼, 사 장, 아모스 삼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나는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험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그 사자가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중 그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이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함과 학대함이 있나 보라 하라.
다른 일을 행할지도 모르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네 힘을 쇠하게 하며 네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목자가 사자 앞에서 양이 한 마리나 그 조각을 없으리이까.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베델의 제단을 벌하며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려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장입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너희에게 이르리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고 가며 과수로 너희의 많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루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기브아에 가서 범죄를 더하여 아침마다 너희의 속죄제와 아침마다 너희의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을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의 모든 성읍에서 너희 비를 깨끗하게 하여 너희의 가축들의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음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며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매
이새 성 사람이 어떤 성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밭중이로 너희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일으키되 너희를 죽이는 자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큰딸들을 노예로 하며 너희 징벌로 포도주를 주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아모스서는 이 주전 팔 세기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시대 때 선포되었던 말씀입니다. 대략 한 주전 한 칠백육십 년 정도, 예, 주전 칠백이십 년 정도입니다. 이 당시 북이스라엘은 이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 이유는 늘 이 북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 아람 왕국이 앗수르와의 전쟁 이후에 힘을 온전히 회복하지 못했고요. 예, 동시에 북이스라엘의 그 위협국이었던 이 앗수르도 이 주변국에 대한 통치권 약화로 인해서 계속해서 외부의 예, 침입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디글랏 빌레셀 삼 세가 등장하기 전까지 예, 팔레스타인 지역에 영향력을 온전히 행사하지 못하죠. 자, 이러한 평화의 시기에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는 탁월한 그 리더십을 보이면서 이 요단강 동편까지 자신의 영토를 확장하고요. 다양한 나라와 이제 무역을 통해서 이 최고의 부를 거머쥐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러한 정치적 안정과 그리고 경제적 부가요, 어, 이스라엘이 늘 강조하고 또 자랑했던 이 형제의 사랑의 정신을 훼손하는 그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말해 평화의 시기 누렸던 이 축복이요, 백성 전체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 특권층만 누리는 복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뿐입니까? 이들은 이렇게 얻은 부와 정치적인 힘을 통해서 백성들의 땅과 재산을 빼앗고요, 또 그들을 착취하고 심지어는 노예로 삼는 일까지 일어나죠. 이렇게 자신의 것을 빼앗긴 백성들은요, 하루 한 끼도 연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굶어 죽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반면에 일부 고위층, 즉 특권층은요, 온갖 산해진미를 차려놓고 또 먹고 또한 남깁니다. 매번 잔치를 배설해서 날마다 술에 취해 있고요, 사치품과 보물로 자신의 몸을 그리고 집을 치장하는 일을 즐기는 등 일반 백성들의 삶과는 반대로 호화스러운 삶을 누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 고고학적으로도 이 증명되었는데요. 여러분, 세겜 근처 이 디르사라는 지역을 발굴해 보니까 어, 주전 십 세기, 주전 십 세기에 나타난 가옥의 크기는 대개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예, 비슷한 데 반해서 이 주전 팔 세기에 등장하는 가옥들은요, 그 크기가 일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서 보았던 이러한 사회 예, 현상 때문이겠죠. 이처럼 주전 팔 세기 북이스라엘의 최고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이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는, 어, 이 세 시대의 그 이면에는 빈부격차, 그리고 무자비, 무정함, 형제 사랑의 실종 등과 같이 사회 정의가 완전히 상실된 시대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시대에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 남쪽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드고아 땅에서 이 목자요 돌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아모스를 부르시죠.
예, 그런데 이 아모스는요, 남유다 사람입니다. 예, 남유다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땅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도 이상한데, 이 아모스는요, 제사장 그룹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예언자 그룹에 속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아모스는 이 가축의 사료가 되는 이 돌무화과 나무를 재배하고 또 이를 통해 가축을 기르는 목축업에 종사하는 일반 평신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아모스를 선택하신 이유는요, 바로 아모스가 제사장, 예언자와는 다르게 이 세상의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자기가 처한 삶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와 동떨어진 북이스라엘의 현실을 제대로 목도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모스가 곧 여러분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삶의 자리에서 경험되어지는 모든 부당함에 맞서 그것을 하나님의 진리로 바로 세워가는 역할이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의 사역 현장은 교회가 아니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딛고 서 있는 삶의 자리라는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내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 배경 아래 오늘 본문 삼, 사 장을 보겠는데요. 자, 오늘 본문인 이 삼, 삼 장과 사 장은 이 본격적으로 북이스라엘에 대한 죄의 심판이 선포됩니다. 어, 특별히 이 삼, 사 장은요, 이 북이스라엘 특권층에 대한 죄의 심판을 에, 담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완악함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박스를 하세요. 예. 여기를 박스를 하시고, 예, 옆에다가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이렇게 적으세요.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일, 이 절을 박스 하시고, 예, 언약 백성을 향한 이스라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 예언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절을 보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 이 부분을 줄을 거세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 알았나니, 이 너희만 알았나니 이 부분을 줄을 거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이 부분을 줄을 거십시오. 하셨나니. 자, 일 절에 줄을 그은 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 이 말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겠죠. 예, 그래서 그 줄을 그으신 밑에다가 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적으십시오.
애굽 땅에서 인도해 올리신 모든 족속, 그 밑에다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 자, 출애굽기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집트 땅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구원하신 이후에 무엇을 하십니까? 정말 중요합니다. 구원하신 이후, 출애굽하신 이후에 그들과 무엇을 하시죠? 예, 구원받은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죠. 어디에서요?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 먼저 이 언약의 내용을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리고 이 언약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동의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언약이 온전히 성립되고요. 자, 이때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즉 신랑 신부가 결혼을 통해 하나가 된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이 언약을 맺음을 통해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삼 장 이 절에 나오는 너희만 알았나니, 이 내용을 통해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볼 수 있죠. 하나님에게 언약 백성 이스라엘은 자신과 가장 가까운 사이인 동시에 가장 신뢰하는 대상임을 우리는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신뢰하고 사랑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현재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범죄하고 있죠. 오늘 본문 삼 장 이 절 하반부에 보면 너희 모든 죄악을 너에게 보응하리라. 즉 이스라엘이 범죄하였고 그 결과 하나님이 그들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일, 이 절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정입니다. 그렇게 믿고 사랑했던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행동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냐 하는 겁니다. 부모의 말을 거역하는 자녀, 부모의 마음을 찢어지게 만들죠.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 때문이죠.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크잖아요. 그래서 그 큰 사랑만큼 자녀에게 받는 부모의 상처도 큰 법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그와 언약한 백성, 이스라엘을 그 어떠한 백성보다 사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배반은 그 사랑의 크기만큼 하나님 앞에 큰 상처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고 또한 사랑하시고 신뢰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에 상처 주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노력해야 하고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존재로 살아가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더운 날 얼음 냉수와 같은 존재, 하나님 마음에 기쁨이 되는 존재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그런 존재가 되기를 노력하시는 우리 동숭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다음 단락인 우리 삼 절에서 팔 절을 하나의 박스로 또 묶으세요. 삼 절에서 팔 절을 한 박스로 묶으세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 아모스가 심판을 선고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아모스가 심판을 선고할 수밖에 없는 이유, 이렇게 적으세요. 자, 이 삼 절과 팔 절은 원인과 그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에 대한 예시가 쭉 이어지면서 이 마지막에 아모스의 심판 선고가 나오고 있죠. 어, 심판 선고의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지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떻게 땅에 튀겠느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덫이 있기 때문에 새가 잡힌 것이라는 말이죠. 즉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있다는 말입니다. 예, 팔 절을 보겠습니다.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않겠느냐. 이 부분을 줄을 그으십시오. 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않겠느냐. 이게 핵심이죠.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모스가 하는 모든 예언의 이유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즉 북이스라엘의 심판 선고의 주체가 아모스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도 정말 중요한 예언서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의미가 숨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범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경고의 말씀을 통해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선악과를 따먹는 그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때 하나님이 그들의 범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시죠? 내가 어디 있느냐 하면서 먼저 다가와 물으십니다. 즉 하나님이 먼저 다가오셔서 용서의 손길을 내미셨다는 말입니다. 이때 아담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그것으로 이 범죄 사건은 종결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담의 이 어리석은 태도 때문에 전 인류가 고통받는 결과로 이어지죠.
자, 이처럼 하나님은 범죄하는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항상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용서의 손길을 내미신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아모스를 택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는 심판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자신의 품으로 돌이킬 것을 바라시는 하나님의 용서의 손길, 포기하지 못하시는 사랑임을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후에 이어지는 이 삼 장 구 절에서 사 장 오 절의 내용은요, 북이스라엘 특권층에 대한 죄의 심판 선고죠. 자, 십 절만 보겠습니다. 십 절의 자기 궁궐, 이 부분에 여러분 줄을 그으십시오. 자, 정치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고죠. 정치 지도자, 궁궐에 있는 정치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고입니다. 자, 사 장 일 절을 보면 이 바산의 암소, 이 부분을 여러분 줄을 그으시고, 자, 이스라엘의 창유층 여인, 즉 이스라엘 귀부인들이죠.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고입니다. 자, 이 두 사, 이 두 그룹의 공통점은요, 모두 호화스러운 삶을 누리는 거죠. 여러분, 궁궐에 있는 사람들은 겨울궁과 여름궁을 만들었다. 그만큼 사치스럽고 또 호화스러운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특권층이 누리는 이 호화스러운 이 삶이 어디서 나왔냐는 거예요. 자, 십 절에 보면 포악과 겁탈 있죠. 즉 백성들의 호주머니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자, 사 장 일 절에 보면 힘없는 자와 가난한 자에 대한 학대와 압제, 이를 통해서 그 부를 거머쥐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들은요, 이런 부중한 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헌신을 자랑하며 수은제와 낙헌제를 올려드리죠. 자, 이러한 제사 하나님이 받으시겠습니까? 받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삶 속에서 온갖 추악한 행동들과 부정한 짓을 일삼으면서 주일 예배 때면 신실한 척, 고상한 척, 간절한 척, 헌신하는 척 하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모스의 심판 선고를 통해서 그들이 좀 깨닫기를 바랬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죄를 좀 돌이켜보고 자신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노력은요, 이 심판 선고 이전에도 계속되었죠. 즉 징계를 통해서 저들의 삶을 끊임없이 교정하고자 노력했음을 우리 사 장 육 절과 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쭉 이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연재해를 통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징계를 통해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랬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구절을 통해서 보면 계속 반복되는 말이 하나 있죠. 무엇입니까? 그것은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처럼 여러 번 돌이킬 기회를 주시고 용서와 자비의 손길을 보내셨구만 이를 완강하게 거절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 완강하게 거부하고 또 거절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는 심판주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과 존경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철저하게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불의한 행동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주전 팔 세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고 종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그 행동에 책임을 물으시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이 두려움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즉각 심판하지 않았어요. 한번 죄를 짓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또 죄를 짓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또 하나님이 두렵지 않습니다. 아무런 꺼리낌 없이 부정하고 불의한 행동을 당당하게 저지릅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태도입니까? 하나님이 즉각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고 저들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자비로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이 어리석은 자들은요, 결국 죄가 만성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를 짓는지 아니 짓는지도 모르는 영적 무지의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에 돌이킬 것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사인과 징계에 대해서 깨닫거나 알지 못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 부분을 줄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 말은 하나님의 때, 심판의 때를 기다리라는 말이죠. 즉 너희의 죄악으로 누렸던 그 권력과 부, 호화스러운 생활의 끝이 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이스라엘, 그들의 방종의 삶, 그 마지막은 심판이라는 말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복된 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요, 늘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 삶이 중요한 것은요, 죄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여기는 사람은요, 함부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뿐입니까? 늘 자신을 돌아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행동을 한 것이 없는지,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에 또한 즉각 반응합니다. 겸손히 엎드리고 돌이킬, 돌이켜 살 길을 찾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하나님 없는 교만하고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날마다 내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가 가는 그 마지막 길은 심판의 길이 아니라 구원의 길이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오늘 이 하루 묵상하시는, 이 사실을 오늘 이 하루에 묵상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죄에서 돌이켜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나 자신을 돌이켜 보게 하시고 다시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쁨의 오십 일입니다. 무엇보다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